안녕.
야, 야, 빨리 와봐, 얼른.
아, 왜?
불 꺼줘.
아우, 소리 없냐, 말이 없냐. 네가 해. 나 간다.
야, 웃기면 네가 해. 그리고 뭐? 오빠한테.
아우, 오빠가 이더라. 아, 오빠! 오빠!
어쭈? 김인비, 너 좀 동생 괴롭히지 마. 넌 오빠가 돼갖고.
어, 쉣.
너! 내가 동생 괴롭히지 말랬지. 어? 왜 자꾸?
아, 죄송해요. 아!
꼴 좋다. 오빠, 그치, 그치. 야, 나 친구 만나러 가게 버거티 좀. 아, 내 화장품 좀 그만 써. 엄마 거 있잖아. 아니, 뭘 갖고 헤드백대. 오케이, 노력할게. 오빠, 이제 어디야? 아니, 화장품 빌려달래. 아우, 진짜.
야, 너 진짜 화장 그만해.
응. 잘 꺼야겠다.